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약 잘 챙겨 먹는 것? 병원 자주 가는 것? 물론 급할 땐 필요하지만 진짜 해답은 일상 속에 있습니다. 바로 매일 먹는 음식이 내 몸을 만들기 때문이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원재료들을 안전한 과정을 통해 음식으로 만들어 잘 섭취하고 배출하는 것이 바로 내 건강과 삶을 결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저는 삼십오 년 넘게 요리를 해오면서 주방기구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재료를 직접 넣고 끓이고 익히는 쿡웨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해외 수입 제품에서 많이 쓰는 삼일육 티아이 티타늄 스테인리스 기구를 사용해왔어요. 염분에 강하고 안전해서 바닷가나 선박에도 쓰이는 화학 반응 없는 안전한 재질이죠. 하지만 가격이나 접근성 면에서 아쉬운 점이 많았어요. 그러다 이 제품을 만났어요. 포스코의 최상급 삼일육 티아이 재질을 사용한 국산 브랜드 에클레어입니다. 제가 육 개월 동안 꼼꼼하고 깐깐하게 체크하면서 확신을 갖게 돼 소개하게 되었어요. 한식처럼 염분 많고 발효식품 많은 요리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게다가 고열과 기름, 많은 양의 물로 조리 시 발생하는 영양소 손실 등 여러 요리법의 단점을 보완하고 또 재료 본연의 성분들을 살려 몸속에 잘 흡수할 수 있는 건강한 저수분 요리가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통 오중 구조로 열 전달이 빠르고 고르게 전달되어 내부 재료가 익기 시작하면 스팀 밸브 신호음이 울리면서 불을 줄여야 할 타이밍을 알려줍니다. 온도 상승과 끓어넘침을 방지해줘요. 외부 공기 유입 차단으로 산화 반응 줄이고 영양소 손실과 파괴를 최소화해줘요. 덕분에 재료 본연의 맛과 향, 색이 살아있고 보존력까지 뛰어나요. 그리고 손잡이 탈부착으로 공간 절약과 식기세척기 사용까지 가능해요. 이번에 에클레어 쿡웨어 첫 공구 오픈 기념으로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 영상도 매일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함께 건강한 식탁 만들고 싶다면 댓글로 알림 설정 남겨주세요. 공동구매 오픈 소식 바로 안내해드릴게요.